안녕하세요. 저는 행복미인, 행복미인인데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거는 뭐냐면요. 네, 이제 미니 행복으로 바꿨어요. 닉네임을 이제. 네. 잠시만요. 보셨다시피 이거고, 네. 지금 잘, 화면 잘라서 썼던 것도 쓸게요. <laughs> 네. 그래서 먼저 일단 소개할 건 이 서랍은 거의 없어요. 그냥 여기는 미니어처 용품, 여기도 미니어처 용품, 여기도 미니어처 용품 있죠, 당연히. 그리고 옆에 보시면 시간놀이 했던 거고, 돌려주시려나? 네, 여기는 별거 없어요. 그냥 레진이랑 거울밖에 없고, 컴퓨터 제가 쓰는 거고, 그리고 이거는 홈보이라는 엘지 거, 엘지 제품입니다. 홈보이. 네, 홈. 아, 모르겠고요, 잘. 네. 핫, 둘, 셋, 넷. 그래서, 어, 그래서, 그리고 또 보여드릴 거는요. 일단 후, 잠시만요. 네, 됐습니다. 잠시만요. 여기, 여기 아, 아래 보시면 여기는 제가 그때 이제 리비안 그거고요. 여기도 미니어처, 여기는 그냥 미니어처는 아니고요. 그냥 이런 거고, 머리끈통이고요. 여긴 파스텔. 그리고 이거는 별거 없습니다. 이거는 시간놀이 때 썼던 거고, 이거는 그릇으로 쓰려고 사는 거고요. 이건 거의 없고요. 자, 음, 저거는 우리 할머니가 주신 거예요. 네, 쓰레기통 미니어처 해가지고 지금 휴지밖에 없어요. 지금 금방 버리고 왔거든요. 네, 그래가지고요. 네, 노래 바꿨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미니어처 책상 소개였습니다. 이제 미니 행복이라 해야 되죠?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이... 보이시죠? 보이시면 좋고요. 아주 좋습니다. 보이시면 눈이 시력이 짱입니다. 네, 여기 이 지금까지 미니 행복이었습니다. 어우, 설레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미니 행복이 지워지고 있어. 안녕.